14일간의 그 차박 여행을 다녀오니까 스탠리 그 워터저그가 와 있네요. 이 스탠리 워터저그는 제가 직접 구입한 게 아니고 제가 활동하는 카페에서 글을 뭐 좋은 컨텐츠를 많이 올려주고 또 좋은 글을 많이 쓴다고 해가지고 당첨된 그런 제품입니다. 나도 이 스탠리 워터저그는 처음 써봐요. 그래서 이 그 이벤트가 아니고 그 컨텐츠가 좋아서 하나 선물로 당첨된 그런 그 제품입니다. 지금 보면 스탠리 워터저그 pmi.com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쓰여져 있네요. 스탠리 주소가 뭐 시애틀에 있는가 봐요. 현재 이렇게 지금 제품이 왔어요. 이 3.8리터짜리가. 그래서 지금 한번 개봉을 해보는데 이렇게 보시면 3.8리터니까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개봉을 해볼게요. 이렇게 스탠리 워터저그가 이렇게 딱 있네요. 저도 처음 써봐서 뭐 어떻게 사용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냥 이 뚜껑 열고 이렇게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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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스탠리 그 상품 설명서 이런 게 되어 있나 봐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물 빠지는 그 돌리는 건가 봐요. 이렇게 돌려 가지고 물을 빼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뚜껑은 이렇습니다. 뚜껑은 이렇게 생겼고 이제 여기 이제 그 고무 패킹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공기를 뺀다든지 그러면 요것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는, 이것으로 조절을 하는 것 같네요. 이걸로. 이렇게 조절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빠지는 건가? 아, 빠지네요. 빼는 건가 빠지는 건가 모르겠네. 하여튼 뭐 그렇다 치고, 일단은 재질이, 야, 이거 저기 스탠리가 원래 유명하긴 하지만 그 스탠리 컵도 있고 뭐 보온 컵도 있고 뭐 있는데, 원래 스탠리 컵도 유명하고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 플라스틱 재질부터가 굉장히 품질이 좋긴 하네요. 이게 딱 무슨 저기 그 어디야, 그런 걸로 만든 것 같아요. 꼭 뭐랄까 나무로 만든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이렇게 그립감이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립감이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이 두께가 여기 이제 이 두께 말이에요. 이 두께. 이 두께가 엄청 두꺼워요. 그래서 소문대로 이게 그냥 일반 차가운 물은 24시간 정도 가는 것 같고, 얼음이나 아니면 그 얼려져 있는 그런 걸 넣으면 44시간? 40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한 이틀 정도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 얼음하고 물하고 같이 넣으면 아무래도 하루 반 정도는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내가 그 제품 사양은 자세히 보지는 않았는데, 보통 이런 스탠리 제품 정도면 BPA free라 그래서 그 위생 뭐라 해야 되죠 그거를? 그 공해가 없는 그런 플라스틱 있잖아요. 그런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졌을 거라고 저는 의심치 않습니다. BPA free가 맞을 거예요 아마. 여기 보면 식품용이라고 되어 있네요. 맞네요. 식품용이라고 되어 있고, 아이고 이게 뭐 난독증이야 아니면 뭐 노안이야 이거. 재질이 프로필렌 고무재. 스탠리 같은 데서 뭐 그렇게 당연히 만들었겠죠. 그리고 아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워터저그 안에 HRS 콜드가 HRS, NRS야. 이게 1.5, 그러니까 1.5 데이, 1.5 데이라고 돼 있네요. 이게 1.5 하루 반 정도는 저기 뭐야 시원하게 보관이 되나 봐요. 이렇게 물 같은 경우는 하루 반 정도, 얼음 같은 경우는 한 40시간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설명해 보니까. 이게 굉장히 두꺼우니까 그럴만해요. 제가 봐도. 뭐 두껍다 그래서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이 안에 그 압축 스티로폴이 들어가 있겠죠? 여기도 좀 QR코드가 다 있고 정품인 것 같습니다. 정품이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설명서가 있는데, 아따 글씨 조그만하네. 한글 설명서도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아따 이거 뭐야 이게, 이거 난독증이야 아니면은 그 뭐라 그래 그 노안이 왔나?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조그만하네. 와, 나 너무 작다 이거는. 인간적으로. 하여튼 뭐 설명서는 뭐 그렇다 치고요. 뭐 뻔하죠 뭐 이거 뭐 안 봐도. 그리고 여기에 보면 스탠리 이제 요렇게 이걸 빼는 건가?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돌리는 건가? 그래서 이것도 사용법을 모르면 그 시기인가 보다. 그냥 이게 이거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뭐 물을 쫙 누르면 물이 나오나 보죠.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구조가 딱 그러네요. 안에 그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안 보이실 거야 아마. 이 안에 이렇게 누르면 밑으로 뭐가 나오네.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그리고 물을 이제 얼음 같은 경우는 물이 남았을 때는 이쪽에 이걸 뭐, 아, 이거 잠그는 거구나. 안쪽에는 꽉 잠가야 되겠네요. 꽉 잠가야 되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딱 닫고 이거를 채우고. 되게 튼튼하다 생각보다. 이거 저기 경품으로 받은 거예요. 저 글 많이 쓰고 뭐 카페에서 저희 그 캠핑 차박 카페에서 글 많이 썼다고 뭐 좋은 글인지 나쁜 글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글 많이 쓰고 참여를 많이 해서, 그리고 쓰레기 캠핑 같은 거 가서 차박하고 오면 쓰레기 같은 거 잘 주워오고 그랬다고 이렇게 주신 겁니다. 감사하게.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생겼어요. 스탠리 워터저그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실제로 사용해 보지는 않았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냉장고를 갖고 다녀서 사용해 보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이 제품이 그렇게 유명하다 그러더라고요. 뭐 어떤 경우는 뭐 몇 리터라더라? 15리터? 35리터? 막 그런 것도 막 사가지고 다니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내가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 캠핑하고 차박에서 뭐 이렇게 갖고 다니는 것도 좋긴 한데, 있잖아요. 공사장이나 그 외부에서 여름에 일할 때 그 아이스 보관하거나 뭐 시원한 물 보관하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맥주 보관한 그런 용도로 사용하면 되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공사장이나 그 외부에서 건설 인력 현장 이런 데는 정말 아이스나 차가운 물 넣어놓으면 금방 그게 그냥 식어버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워터저그가 내가 알기로는 1.5, 이게 지금 3.8리터짜리인데 15리터인가 35리터짜리인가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데는 넣어놓으면 진짜 그 시원하게 진짜 인부들한테 제공할 수 있겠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미리 그 뭐 얼음을 좀 크게 좀 얼려 가지고 얼음만 넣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어차피 살살 천천히 녹으면서 물이 될 테니까 그러면은 내가 볼 때는 이틀 이상은 쓰겠네 이거는. 야, 진짜 크다. 크기는 3.8리터라. 3.8리터면 그 어디지? 그 편의점에서 파는 물 있잖아요. 큰 거. 그게 2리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2리터가 들어가나 이게? 근데 3.8리터라고 그랬는데 내가 볼 때 2리터 더 들어갈 것 같은데. 이게 3.8리터라는 기준이 이쪽인지 바깥쪽인지 모르겠어요. 아닐까? 내가 볼 때는 이거 4리터, 2리터, 4리터는 들어가겠는데 5리터, 5리터까지도 들어가겠는데. 그러니까 물을 몇 개를 갖고 다닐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통에다가 딱 들고 다니면 간단하니까 막 두세 개씩 막 해가지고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물이 안 새는지는 모르겠네. 안 새겠죠? 설마 뭐 새겠어? 안 셀 것 같아요. 아, 튼튼하게 잘 만들었다 진짜. 아주 플라스틱도 그렇고 이 사이사이에 고무 패킹도 그렇고 진짜 잘 만들었네. 이런 걸 우리나라 국내 회사들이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 왜 안 만들까? 돈이 안 되나? 진짜, 진짜 튼튼하네. 딱 마음에 드네요. 디자인도 그렇고 이쁘네요. 이거는 어디 보자, 뭐라고 돼 있냐? Open while using spigot? Spigot이 뭐지? 그러니까 오픈하고 있는 동안은 이렇게 잠가라, 오른쪽으로 잠가라 이런 말인가 본데. 이렇게 잠가라는 것 같아요. 사용할 동안은. 그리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하는 건가? 좀 아시는 분 있어요? 여기 보시는 시청하고 계시는 분 중에 이게 뭐예요? 이게 뭔 기능인데 정확하게 spigot이라는 게 뭔 저기지? 그러니까 오픈을 하고 있는 동안에는 스피갓을 사용해라 이런 뜻이거든요. 벤트라고 돼 있는데 이게 뭐 공기 빼주는 그런 기능인가 봐요. 공기 빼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공기 빼주는 것 같은데 스피갓이라는 게. 이따가 스피갓 철자를 찾아봐야 되겠네요. 진짜 잘 만들긴 했네. 아, 이런 거 우리나라 그 국내 회사들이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뭐 복잡하지도 않고 간단한 것 같은데 금형만 딱 찍어서 제대로 하면. 근데 약간 단점은 있어요. 여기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약간 저기 깔끔하게 이게 마무리되지를 않았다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왜 칼로 자른 듯한 이런 느낌. 근데 어차피 플라스틱 금형인데 이거를 왜 이렇게 살짝 이렇게 했을까? 내가 성격이 너무 꼼꼼한가? 하여튼 지금 경품으로 이벤트 경품으로 받아가지고 봤는데 저도 이제 처음 보는 제품이에요. 사실은 뭐 그림으로만 봤지 실물로는 보지 못했으니까 봤는데 제품은 참 튼튼하네요. 아직 사용해 보진 않았지만 제품은 참 좋습니다. 디자인도 이쁘고 색깔도 매칭을 잘한 것 같아요. 회색하고 그 다크 그린? 다크 그린하고 이렇게 딱 돼가지고 되게 디자인도 이쁘고 좋습니다. 어디에 이렇게 딱 놔도, 원래 캠핑이나 차박이나 장비빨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저는 장비빨은 아닌데, 자, 장비빨이라고 하니까 그래도 이렇게 딱 있으면 폼은 나네요. 폼은. 야, 이쁜데? 딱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쁘잖아요. 딱 있어 보이고. 그 어저께 그 저기 소주 동생 그 BJ 하는 친구를 우연히 그 신안에서 만나가지고 술 한잔 먹는데 확실히 <laughs> 일반 그 투명 소주컵 있잖아요. 거기에 먹는 거하고 그 황금잔 있잖아요. 황금 소주잔에 먹는 거하고, 그러니까 진짜 금은 아닌데 그 놋으로 만든, 놋 100%로 만든 소주잔인데 거기에 먹는 거하고 이 느낌이 확실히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보니까 스탠리도 딱 이렇게 놓으니까 폼이 나네 진짜. 야, 나는 스탠리 그 컵하고 스탠리 밥통, 그 스탠리 그 뭐죠, 머그컵, 이런 거는 제가 봤는데 유심히 그런 거는 뭐 원래 유명하니까 그 회사가. 근데 이게 워터저그가 원래 없었어요. 그 워터저그 없었는데 이 회사에서 워터저그를 갑자기 이렇게 만들어 갖고 출시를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그렇게 뭐 에휴 뭐 별로 안 이쁘겠지, 뭐 별로겠, 뭐 얼마 좋으면 좋을까 이 생각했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딱 받아서 보니까 좋네요. 좋기는. 그 워터저그라고 해서 저도 탱크 워터저그 <laughs> 국산 탱크 워터저그가 있는데, 예, 스탠리처럼 이렇게 보온 기능은 없어요. 그럼 물만 담아서 다니는 건데 그것도 이제 수도꼭지가 달려 있어요. 이렇게 요거처럼 달려 있는데 그것도 그 탱크 용량이 그 10리터짜리인데 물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죠. 저는 그게 제일 좋았어요, 지금까지. 왜냐하면 냉장고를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근데 냉장고를 가지고 다니는데 스탠리 워터저그가 이게 필요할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막상 받아서 개봉을 해보니까 이거 괜찮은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2리터짜리 물 만약에 사면 여기 한 두 병 정도는 들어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4리터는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여기에는 1.8리터라 1.5리터인가? 3.8리터라고 그랬으니까 그게 2리터니까 두 개는 들어갈 것 같아요. 간편하게 그냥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딱 놓고 그냥 시원하게 먹으면 좋겠네요, 보니까. 아, 난 이거, 에이, 나는 뭐, 에이, 나 이거 뭐 그저 그럴 듯, 그저 그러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다 받아보니까 또 안 그러네. 제품 좋네, 좋기는. 아, 또. 근데 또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더만요. 이게 1.5리터, 이게 3.8리터짜리가 보니까 한 25,000원인가? 3만 원인가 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철이나 뭐 겨울에는 보온용으로 써도 될 것 같고, 뜨거운 거, 예를 들면 따뜻한 거 이런 거 있잖아요. 뜨겁다기보다도 따뜻한 물? 공사 현장, 특히 공사 현장 이런 데서는 이거 저기 상당히 효과가 있겠네요. 이런 이틀 정도 가는 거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35리터짜리인가? 50리터짜리인가? 그것도 있다고 하니까 공사 현장이나 외부 현장 이런 데서 쓸 때는 아, 이것만한 거 없을 것 같은데요. 아주 튼튼하고 이게 플라스틱도 보면 이게 자세히 보시면 보통 이렇게 좀 이런 데는 좀 허접하게 이렇게 막 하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 보니까 아주 단단하니 플라스틱 재질이 어우, 고급 재질인데요. 싼 재질은 아닌데 이게 중국에서 만들어졌어요. 제조는 보니까 이게 중국에서 제조된 제품들이 좀 휘발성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잘 아시겠지만 그 휘발성 냄새가 많이 나는데 이거는 전혀 그런 게 없네요. 여기 보면 제조국은 중국이라고 돼 있어요. 정품은 맞아요. 정품은. 정품은 맞고, 왜냐하면 이게 이제 아까 그 설명서하고 정품 인증 이 바코드가 있으니까, 이게 있으니까 맞는데, 와, 제품 실제로 받아보니까 진짜 좋긴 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이벤트에 당첨돼 가지고 관계자분들한테 되게 고맙네요. 이렇게 또 폼나게 딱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비빨이니까요. 캠핑도 그렇고 차박도 그렇고 장비빨이 아니라고 하지만 어느 정도는 장비빨이 있더라고요. <laughs> 자, 어떻든 개봉기였고요. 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그 댓글로도 물어보시고, 그러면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실제로 개봉을 내가 해봤으니까 이제 사용을 해봐야 되겠죠. 내일 얼음 놓고 한번 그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이틀이 가는지. 자, 내일 제가 내일이나 모레 한번 여기다가 얼음을 가득 넣어 가지고 이틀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